감사절기입니다. 자, 따라서 합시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 여러분, 내게 주신 모든 은혜. 아, 하나님은 나에게 과연 무엇을 줬을까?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많은 사람들이 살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하고 삽니다. 과연 그 고민거리가 모두가 똑같은 것 같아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또한 어떻게 하루하루를 살아갈까? 또한 어떤 옷을 입을까? 사소한 고민들, 크고 작은 고민들을 상당히 많이 하고 삽니다. 여러분, 또한 취직에 대해서, 또한 앞날에 대해서 좀 더 심각하게 인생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산다는 거지요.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고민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입었는데 여러분 그 은혜를 어떻게 보답할까? 많은 사람들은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그냥 거저 지나가고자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크고 작든 어떤 모습이라도 그 은혜를 갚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본된 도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뭐라고 그랬습니까? 시편 백십육 편 오늘 저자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고 오늘 우리에게 자신의 고민거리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어떤 고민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여러분, 이런 고민 속에 지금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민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그 대상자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때문에 지금 이 저자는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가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 여러분, 우리가 친구 같은 친구들에게 우리가 도움을 받으면, 그 은혜를 받으면 그냥 친구에게 고맙다 말 한마디면 그 은혜를 다 갚을 수가 있거든요. 또한 타인이나 또한 다른 누군가에게 은혜를 받으면 선물 하나 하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는 여러분 고맙다고 말하기도 그렇고 또한 옆에 사람에게 선물을 하는 것처럼 선물하기도 그렇습니다. 이 저자는 선물로도 또한 고맙다고 말로도 그 하나님에게 그 고마움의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죠. 오늘 두 번째로 오늘 그 받은 은혜가 너무 많아서 보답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눈물이 앞을 가르고 또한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저린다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어떻게 보답해야 할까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가 있습니까? 오늘 한 해 동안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요 모양 저 모양 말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 자세하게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 주신 그 은혜를 어떻게 보답하시렵니까? 오늘 시편 백십육 편의 그 저자는 받은 그 은혜가 무엇이기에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는데 오늘 시편 그 저자는 여호와께서 주신 그 은혜를 세 가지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팔 절의 말씀을 한번 봅시다. 본문의 말씀 팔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시편 저자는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여호와께서 주신 그 은혜를 세 가지로 고백을 했습니다. 첫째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망에서 구원받는 그 은혜에 감사하다. 내가 코로나를 만났어도, 내가 절망을 만났어도, 내가 어떤 어려움 속에 있다 한다 할지라도 제일 감사하고 또 감사하는 것은 사망에서 구원해주는 그것만 생각할 때마다 늘 고맙고 감사하다고 오늘 시편 저자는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옥에서 건져주는 그 은혜, 그 은혜 속에 여러분 늘 감사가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 영혼이 여러분 지옥의 권세에서 벗어나 여러분 구원을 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아주 특별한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영혼을 어떻게 했습니까? 사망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여러분, 첫 번째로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거지요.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져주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그 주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로 구속해 주신 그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망각할 때가 있어요. 주님이 땅에 오신 그 은혜를 망각하고 주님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물과 피를 흘려주는 그 은혜를 우리는 망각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우리 주님을 보내주셨다고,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저와 여러분을 살려줬다는 그 은혜, 그것만 생각해도 우리는 추수감사주일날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 돌릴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 주변만 바라보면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는 것 같은데요. 정말 예수 믿는 사, 사람의 숫자는 너무너무 작아요. 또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영접하지 않고 세상에 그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는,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 것은 복 중에 복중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은혜를 아는 자라면 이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서 고민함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내 영혼을 사망에서 여러분 건져주신 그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여러분 고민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가 아니면 누구도 구원에 이룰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여러분 은혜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따라서 합시다. 환난과 슬픔에서 건져주신 은혜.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이 저자가 뭐라고 고백했냐 하면 환난과 슬픔에서 건져주신 그 은혜에 내가 보답을 하고 싶다는 거지요. 여러분 사는 동안 여러분 평안보다는 안식보다는 우리에게 밀려오는 거, 이런 거 저런 거, 아픔과 슬픔, 고통, 그리고 환난들이 여러분이 쉽지 않고 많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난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많은 환난과 슬픔 중에 대부분 우리의 힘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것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사로운 것들, 크고 작은 것들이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환난과 슬픔하면서 저절로 누구든지 낙심하지 아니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예수를 믿어도 환난과 핍박과 슬픔이 밀려오면 나도 모르게 낙심하게 되고 나도 모르게 좌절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여러분 이루 말할 수 없는 여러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환난과 슬픔을 평안과 기쁨으로 바꿔주셨다는 것을 오늘 이 저자가 우리에게 고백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환난과 슬픔을 우리 주님께서 모든 걸 감당해 주셨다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환난과 슬픔에서 내 눈물을 우리 주님이 닦아주셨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말하는 이 눈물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고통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눈물이 무엇입니까? 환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눈물이 무엇입니까? 아픔과 슬픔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그러나 내 삶의 고통을 어루만져 주신 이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요. 그 은혜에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삶의 환난을 어루만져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아픔을 어루만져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은혜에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의 환난과 핍박을 바꿔주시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즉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해서 어떤 은혜를 베풀었다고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기도와 간구를 들어줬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환난과 슬픔, 괴로움과 아픔, 절망과 좌절, 이와 같은 것들을 혼자 끙끙거리고 있는 것이 아니고 혼자와 생각 가운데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슬픔과 환난과 아픔과 좌절과 낙심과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십자가 예수 앞에 가지고 와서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하고 간구했더니 하나님께서 들어줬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일 절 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님 말씀 일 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내가 환난을 당할 때, 내가 고통을 당할 때, 내가 아픔을 당할 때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그리 했더니 하나님께서 내 기도와 내 간구를 들어주셔서 나를 그 환난에서, 여러분 고통에서, 아픔에서, 슬픔에서, 절망에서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건져주셨다는 거죠. 그 은혜를 받고 어떻게 가만 있을 수 있겠냐 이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제자가 얼마나 여러분 진하게 오늘 고백을 했느냐 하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환난과 고통과 슬픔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고통 가운데, 우리가 슬픔 가운데, 우리가 좌절 가운데, 우리가 낙심 가운데, 우리가 절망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눈물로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기 위해서 하나님의 귀를 우리의 입술에 가까이 대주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귀를 우리 입에 대주셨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절망이 있습니까? 어떤 낙심된 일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구합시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듣기 위해서 멀리서 듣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우리 입가에 하나님의 귀를 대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여러분 그 은혜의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따라서 합시다. 원수와 대적들로부터 건져주신 은혜. 그렇습니다. 이 저자가 고백하기는요, 여러분 원수들이 밀려왔어요. 대적해옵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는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이 건져줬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나는 어떻게 갚을고. 오늘 육 절의 말씀에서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합독합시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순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하셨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려울 때가 언제입니까? 어려울 때가 언제이죠? 외부로부터 문제의 세력들이 찾아왔을 때, 그때 주님께서 나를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 바로 어려울 때 건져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려울 때 나 홀로 혼자 있는 것 같아요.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모두 떠나버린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은 내 곁을 떠났어도 우리 주님은 여러분 곁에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함께 손잡고 있어요. 여러분이 눈물을 다 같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뻐할 때 함께 우리 주님이 기뻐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은 절대로 여러분을 떠나지 않아요. 절대 여러분을 외면하지 않아요. 그 주님의 손을 꽉 붙잡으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뭐라고 그랬어요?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져주신다. 여러분 우리는요 외부적으로 대적들로부터 여러분 밀려올 때면 넘어질 때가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넘어지면 무릎이 깨져요. 이마가 깨져요. 코피가 나요. 여러분 힘들어요. 아파요. 여러분 그러나 뭐라고 그랬어요? 너 발이 넘어질 때 내가 건져주겠대요. 넘어질 때 내가 받쳐주겠대요. 무릎이 깨지지 않게끔, 코피가 나지 않게끔, 이마가 깨지지 않게끔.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내 발을 걸어서 넘어뜨리려는 원수와 대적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원수들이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 곁에 찾아와서 역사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질병의 세력들이, 비방하고 조롱하는 세력들이, 여러분 흑암의 권세들이, 여러분이여 육신을 공격하는 이 세력들이, 여러분이여 마음을 병들게 하는 세력들이, 여러분 영혼을 짓밟는 이 세력들이 요 모양 저 모양 색깔과 모습들을 가지고 찾아와서 저와 여러분들을 넘어뜨리려고 공격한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낙심하지 말아라, 절망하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그리 말했어요. 절대로 나는 너를 떠나지 않겠다. 여러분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받았으니 그 은혜를 모른 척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 은혜에 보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가 이렇게 엄청난 은혜를 받았는데 여호와께서 주신 모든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서 이 저자는 두 가지를 결단했다고 우리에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가 어떤 것을 결단했습니까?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께 베푸는 그 은혜를 간증하겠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 같이 십삼 절의 말씀을 볼까요? 다 같이 십삼 절의 말씀을 봅시다. 다 같이 시작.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그랬어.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의 구원의 잔, 주신 그 은혜를, 그 잔에 차고 넘치는 그 잔의 모든 것들을, 그 은혜를 모든 자들 앞에 자랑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저자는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자기만이 마음속에 품고 사는 것이 아니라 동서남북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는 간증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요, 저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간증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천국의 간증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더불어 지옥의 간증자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그는 무슨 결단을 했습니까? 따라서 합시다. 소원을 갚기로 결단했다. 그래서요, 그는요 그 은혜를 어떻게 보답한다고요? 간증자가 되겠다고 결단했고, 두 번째는 소원을 갚기로 결단했다는 거예요. 다 같이 우리 십사 절의 말씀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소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아멘. 나도 주님께 보답하며 살겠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소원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작정한 것이 크고 작은 어떤 것이다 한다 할지라도 그 약속을 지키면서 살겠다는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대로, 입으로 고백하는 대로 평생 여러분 행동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로 그는 결단했다고 우리에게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 절기입니다. 주신 그 은혜에 오늘 보답하는 날이거든요. 여러분, 어떤 은혜를 여러분 받았습니까? 내가 나를 바라봤을 때는 받는 은혜가 없는 것 같은데 넓게 바라보면 정말 받는 은혜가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여러분, 이 시간까지 내 생명이 연장되는 것도 감사죠. 이 시간까지 내가 건강한 모습으로 내가 이 시간에 살아있는 모습도 감사죠. 이 시간에 내가 마음 놓고 활동할 수 있는 것도 감사죠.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대에, 코로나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감사보다는 죽겠다, 감사보다는 절망과 낙심에 고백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감사를 잊어버리지 맙시다. 여러분, 어떤 은혜를 받았습니까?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은 마음속에 한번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너무 놀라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는 교회적으로, 또한 가정은 가정적으로, 개인은 개인적으로, 여러분 크고 작은 모든 은혜들이 차고 넘친 줄 압니다. 정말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여러분 고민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은혜를 보답하는 시간을 우리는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고백을 통해서 그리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두 가지를 결단했다고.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그 은혜가 정말 감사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로 여러분 여기까지 오는 줄 믿고 이 예배를 드린다면 우리도 하나님께 결단의 시간이 필요한 줄 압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어떻게 결단해야 될까요? 하나님 주신 그 은혜를 우리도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하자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그 은혜를 받고 끝나는 것은 절대로 은혜가 아닙니다. 받는 그 은혜를 간증하는 간증자가 됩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요, 내가 받은 그 은혜가 여러분 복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난 그 은혜, 여러분이 만난 그 예수, 그 예수를 여러분의 형편의 삶 가운데서 간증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어요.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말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가 받은 그 은혜를 동서남북 사방에 여러분 돌아다니면서 선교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처럼 시편 기자도 자기가 받는 그 은혜, 그 받은 그 은혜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주신 그 은혜를 나누는 일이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경우라도 하루에 한 번씩 어떤 누구에게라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입술의 고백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가 뭡니까? 여러분, 이제부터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따라서 합시다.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죽은 믿음은 아무 능력과 기적을 만들 수가 없어요. 여러분, 죽은 믿음은 하나님이 사용하지 않아요. 죽은 믿음은 영혼을 살릴 수가 없어요. 살아있는 신앙만이 영혼을 살릴 수 있고, 살아있는 여러분 신앙만이 여러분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를 할 수 있는 힘의 에너지가 차고 넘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을 살립시다. 여러분의 믿음을 살립시다. 그래서 살아있는 꿈틀거리는 생명력 있는 여러분 믿음의 선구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살아있는 신앙생활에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성도다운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살아있는 신앙생활이에요. 여러분, 성도다운 신앙생활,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예수를 닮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은 성도다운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인으로 행동하는 바로 신앙인으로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받은 은혜를 나타내는 삶을 사는 것이 응답을 바로 그 은혜에 보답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는 자의 삶이 과연 무엇입니까? 성도다운 삶을 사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 받는 자의 삶이 무엇입니까? 직분다운 삶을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성도다운 삶을 살아야 하는 의무가 있고요, 직분다운 삶을 살아야 될 의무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도 무너지는 것은 바르지 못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평생 하나님 앞에 감사를 잊지 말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사람에게 그 은혜를 입으면 어떻게 감사할까 발버둥 칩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나를 구원해 준 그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를 잃어버릴 때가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루의 삶의 시작도 감사요, 끝도 감사요. 감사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감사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소망하는 모든 소원한 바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감사가 여러분 수독되는 순간부터 무슨 문이 열립니까? 타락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감사가 수독되는 그 순간부터 문제를 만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감사가 밖으로 빠져나올 때부터 모든 환난은 수독이에요. 여러분, 감사가 여러분 흘러나올 때마다 모든 아픔도 시름 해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가 저와 여러분 문제를 해결합니다. 감사가 저와 여러분의 슬픔을 해결합니다. 감사가 저와 여러분의 아픔을 해결합니다. 감사가 저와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하세요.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는 인생이 절대 되지 마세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요, 너나 나나 할 것이 누구나 후회를 하고 있어요. 후회를 해요. 여러분한테 단 한마디 단어만큼 잊지 마세요. 후회하는 인생을 살지 마자. 나에게 주어진 그 직분 잘 감당하자. 여러분, 그 직분 잃어버리면 쓸데없어요. 여러분, 지금 일하는 것을 감사하세요. 여러분, 할 일할 사람이 없어도 여러분 일 시킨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로 착각하지 마세요. 일할 사람이 없어 여러분을 일 시킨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 잘나서 일 시킨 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모든 걸 맡은 일에 감사해야 돼요. 고맙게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시켜준 일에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께 나에게 무엇인가 손을 내미는 거에 감사해야 돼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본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말씀을 결론 맺겠습니다. 어떤 모습이라도 감사로 드립시다. 감사로 표현합시다. 여러분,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더 큰 은혜를 사모하는 것은 뭘 통해서 이루어진다? 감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절기 또 돌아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또 돌아왔네가 아니라 여러분, 하늘을 돌아보면서 내가 그만큼 믿음이 성장하고 삶이 성장한 가운데서 여러분 감사가 달라지시고 모습이 달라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참.